제가 이번에는 그 좀 신기하게 돼 있는 미니 사탕님 제작의 계란찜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게 사실 덤사예요, 덤. 어, 쿠폰이다. 네, 잘 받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이게 사실 보고, 보고 천천히 보니까 이게 반이 접혀 있는 거더라고요. 단지 너무 잘 잡아서 티가 안 났을 뿐. 제가 자주 방송 못 찍는 이유가 따로 있는데 그건 개인 사정이라 알려드릴 순 없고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어떻게 만드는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필대로. 일단 네, 중간에 쓰러질 것 같아서 잠깐 멈추고 다시 맞추고 오느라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계란찜 같은 거 한 번도 안 만들어봐서 되게 기대? 그런 게 있어. 이게 신기한 게 너무 잘 만드셨어. 어머, 계란 토핑이 딱 두 개 있는데 이거는 위에 장식하는 거겠죠? 설명서가 없어가지고. 네, 요렇게. 아이고, 손아. 구멍을 깨달았어요. 구멍을 너무 크게 해도 안 되고 작게 해도 안 된다는 것을. 어머. 네, 여기 신기하게 생긴 그릇? 이거 뭘로 만든 거지? 여기에다가 이제 소스를 좀 대충 섞고 네, 이렇게. 아, 손에 묻었어. 느낌 이상해. 이렇게. 이렇게 해주고, 이제 미니사탕님? 음, 이제 구독자가 사십 명이나 되셨는데, 사십 명인데 저는 아직도 일곱 명인가? 그럴걸요? 좀 구독자 수가 좀 면목이 없어서 안 들어가 봤는데 지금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핀셋으로 똑, 똑. 좀 잔인하다. 네, 제가 이거 좀 점수, 점수, 이 구독자가 너무 형편이 없어서 볼 면목이 없어서 마지막으로 본 게 일곱 명이었는데 역시 또 일곱 명이었어요. 늘 리가 없지. 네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계란찜 끝.